하는 거야?
셋,
셋. 일어나서 점프. 다시 하나, 자, 다시 발 펴.
자, 거의 백 개. <laughs>
무서워. 너 여기 이렇게 다시 모아.
너 언제까지 웃음이 나올 것 같아?
점프. 다시 앉아. 무서워. 다리 펴. 다리 펴. 다리 펴.
너무 나 미끄러워서.
야, 너 핑계 대지 마, 윤재.
미끄럽다니.
미끄러워서.
핑계 대, 대마녀야.
나 미끄러워서 넘어자지 뭐예요?
넘어졌지 뭐예요?
넘어졌지 뭐. 야, 윤재 버피 다시 해봐.
다시 해봐, 해봐.
버피 테스트 해봐.
다시. 하나.
안 돼.
하나. 이게 뭐야, 침이야. 이제. 야, 하나. 빨리. 일어나.
둘.
다시 점프.
어이, 잘하네.
점프.
점프해야지.
점프.
도와주세요.
아니야, 도와주는 거 없어.
도와주세요.
같이 해.
<laughs>
점프.
점프 안 해?
아, 다시 하나.
해봐.
하나. 다리 펴고. 다리 펴고.
벌써 지친 거야.
<laughs> 야, 뭐야.
<laughs>
제대로 해야지.
주혜야, 운동하니까 좋지?
나, 나 피노는.
끝.